안녕하세요. 새 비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현대 기술 세계에서 우리는 일부 개인이 로봇이 되기로 선택하는 놀라운 추세를 관찰합니다. 이 사람들은 첨단 로봇 기술을 활용하여 자신의 신체와 결합하죠. 그들은 신체 능력과 감각을 향상시키거나 인공지능과 통합하기 위해 이 일을 합니다. 오늘은 로봇으로 변신한 20명의 사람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을 처음 사용하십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20. 케빈 워억 박사는 영국의 과학자이자 영국 레딩 대학의 사이버네틱스 교수입니다. 그는 1998년 팔에 마이크로칩을 이식하여 컴퓨터 및 기타 전자장치와 통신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세계 최초의 사이보그로 간주됩니다. 이 칩은 컴퓨터에 무선으로 연결되어 케빈이 자신의 신경계를 이용해 로봇손을 제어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지능형 시스템, 인공지능 및 로봇공학 분야의 연구를 포함하여 사이버네틱스 분야에 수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심지어 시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적외선 센서를 이식하거나 내비게이션을 돕기 위해 GPS 장치를 이식을 할 가능성에 대해 추측했습니다. 그의 궁극적인 목표는 로봇 기술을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에게 적용하여 그들의 삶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19. 활동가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지만 사이보그 활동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문 리바스는 인체와 기술의 관계를 탐구하는 작품으로 유명한 카탈루냐 예술가입니다. 2013년에는 닐 하비슨과 함께 사이보그 재단을 공동 설립했는데 이 재단은 인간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술 사용을 장려하는 단체입니다. 그녀의 가장 주목할 만한 실험은 전 세계적으로 발생하는 지진을 느낄 수 있는 장치를 발에 이식하는 것이었습니다. 지진 센서라고 불리는 이 장치는 지진 강도에 따라 진동하여 팔을 통해 진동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임플란트가 인간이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자신의 감각 경험을 확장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에게 사이보그가 되는 것은 단지 예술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방식으로 현실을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가 새나 박쥐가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들의 관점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18. 제임스 영은 대체 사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맞춤형 생체공학 팔을 받은 남성입니다. 고급 의족은 메탈기어 솔리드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기능으로 비디오 게임에서나 나올 법한 것처럼 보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팔에는 착용자의 스마트폰을 통해 제어할 수 있는 드론, 메시지나 이미지를 표시하는 내장 화면, 기기 충전용 USB 포트, 손목의 움직임으로 켜고 끌 수 있는 손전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Alternative Limb Project는 기능적이면서도 미학적으로 흥미로운 의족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아티스트, 디자이너 및 엔지니어 간의 협업입니다. 그들은 팔이나 다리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 단순히 팔다리를 기능적으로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관심사와 성격을 반영할 수 있는 맞춤형 의족을 만듭니다. 제임스 영의 생체공학 팔은 현대 기술로 만들 수 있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의족의 한 예이죠.
팔은 기능성과 예술적 표현이 결합되어 제임스가 의족을 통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팔이 그에게 새로운 자유와 자신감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사이보그로서의 더 강한 정체성을 주었다고 말했습니다. 17. 생체공학 소녀라고도 알려진 틸리 로키는 고급 생체공학 팔을 사용하여 여러 번 언론의 주목을 받은 영국 소녀입니다. 틸리는 어렸을 때 심한 뇌수막염 감염으로 두 손을 잃었지만 장애로 인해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고급 생체공학적 의수를 제공받아 일반적으로 어려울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의 의수는 3D 프린팅 기술을 사용하여 효율적이고 맞춤형 의수를 만드는 전문 회사인 오픈 바이오닉스에서 생산했습니다. 팔은 틸리의 팔뚝에 있는 근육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센서에 의해 제어됩니다. 또한 하나 이상의 팔다리를 잃은 사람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 기술 사용을 옹호하는 옹호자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소셜미디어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서 자신의 플랫폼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생체공학 기술의 가능성에 대한 인식을 높입니다. 16. 아이보그로 더 잘 알려진 롭 스펜스는 사고로 오른쪽 눈을 잃은 캐나다 영화 제작자입니다. 그는 기존의 의안을 착용하는 대신 비디오 카메라가 내장된 생생한 빨간색 의안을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의안은 1인칭 시점에서 주변 환경을 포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카메라는 편리한 리모컨을 통해 작동되며 롭은 카메라로 비디오와 오디오를 모두 녹음할 수 있습니다. 이 장치는 저조도 조건에서도 촬영을 지원하는 작은 LED 조명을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보그 프로젝트는 이름 그대로 많은 언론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으며 다양한 다큐멘터리와 뉴스 보도에 소개되었습니다. 또한 인간, 기술 통합의 가능성과 인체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눈에 있는 카메라 덕분에 그는 고품질 비디오와 사운드를 캡처할 수 있으며 이는 영화 제작자로서의 그의 작업으로 인해 특히 유용합니다. 롭은 그의 독특한 관점을 감안할 때 기존 카메라로는 불가능한 방식으로 이미지를 캡처할 수 있습니다. 15. 닐 하비스는 세계 최초의 사이보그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영국의 카탈로니아 예술가이자 사이보그 활동가로 예술과 기술의 독특한 융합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색을 볼 수 없는 색소침착증이라는 희귀질환을 가지고 태어난 그는 두개골에 안테나를 이식하여 색을 소리로 이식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장치는 그가 이마에 착용하는 작은 카메라로 구성되어 주변 세계의 이미지를 캡처합니다. 그런 다음 이미지는 컴퓨터에 의해 처리되고 사운드 주파수로 변환되어 그가 착용하는 수화기로 전송되고 실시간으로 색상을 들을 수 있습니다. 장치 자체는 매우 작으며 편안하게 장기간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닐은 사이보그 권리의 저명한 옹호자가 되었으며 그는 사이보그 권리를 새로운 장기를 만들고 이식하여 감각을 확장할 수 있는 사람들의 권리로 정의합니다. 그는 사이보그 재단의 공동 창립자로 사람들이 사이보그가 될 수 있도록 돕고 인간의 감각을 확장하는 수단으로 사이버네틱스의 사용을 장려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14. 보수는 두 개의 마인드 컨트롤 로봇 팔을 장착한 최초의 사람입니다. 사고로 두 팔을 모두 잃은 후 그는 이전의 기능이 제한된 의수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실시한 임상연구의 일환으로 그는 새로운 로봇 팔을 장착했습니다. 이 팔은 표적 근육 신경 자극이라는 과정을 통해 작동하는데 한때 팔을 제어하던 신경이 가슴 근육으로 redirection 됩니다. 그가 팔을 움직이는 것에 대해 생각할 때 이 근육에서 나오는 신호는 로봇 팔의 센서에 의해 감지되고 이 센서는 그것을 움직임으로 변환합니다. 새로운 팔은 여러 차원으로 움직일 수 있어 그에게 더 많은 기능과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팔로 그는 물건을 집어 올리고 조작하고 심지어 스스로 음식을 먹는 것과 같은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13. 매튜 네이글은 2004년 신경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컴퓨터 커서를 제어하는 최초의 사람이 되면서 국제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는 2001년 파티에서 싸움을 벌인 후 목 아래가 마비되었습니다. 브레인게이트 시스템은 그의 뇌에 이식된 임플란트를 사용하여 손이나 팔을 움직이려는 의도와 관련된 전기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그런 다음 이러한 신호는 컴퓨터 알고리즘에 의해 컴퓨터 커서를 제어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명령으로 변환되었습니다. 매튜는 브레인게이트 시스템을 사용하여 컴퓨터 화면의 커서를 조작하고 문자와 단어 선택, 창 열기 및 닫기, 간단한 게임과 같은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브레인게이트 시스템은 신경공학의 돌파구를 제시했으며 신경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여 마비 환자에게 환경에 대한 더 많은 독립성과 통제력을 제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신경 인터페이스는 ALS 및 파킨슨병과 같은 신경질환을 앓고 있는 개인을 지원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12. 17세 등반 사고로 두 다리를 잃은 휴 허는 암벽 등반을 계속하기 위해 공학과 과학으로 눈을 돌렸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의족의 세계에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밀러스빌 대학교에서 물리학 학위를, 하버드 대학교에서 생물물리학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현재 그는 MIT 미디어랩의 교수이자 바이오메카트로닉스의 그룹 책임자입니다. 휴의 팀은 세계 최초의 전동식 발목, 발의족과 착용자가 근육 수축을 통해 관절을 제어할 수 있는 생체공학적 무릎을 포함하여 몇 가지 획기적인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또한 그는 감각 피드백이 있는 의족을 설계하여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고 더 부드럽게 움직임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휴의 의족은 매우 기능적이며 자연스러운 팔다리의 감각과 움직임을 복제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2011년 타임지는 그를 생체공학 시대의 리더로 선정했고 같은 해 보철장치와 관련된 10개의 특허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11.
팀 캐논은 기술을 개발하고 인체에 이식하는 조직인 그린드하우스의 설립자입니다. 그는 기술과 생물학을 통합하는 독특한 접근 방식으로 유명하여 미디어와 과학계 모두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팀은 2013년 서카디아 1.0이라는 장치를 팔에 이식하면서 처음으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 장치는 그의 체온 및 기타 생리적 데이터를 모니터링하도록 설계되어 건강 추적을 위해 휴대폰으로 전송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팀은 자기장을 감지하고 숨겨진 전자신호를 감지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이식 기술로 가능한 것의 경계를 계속 넓혀왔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새로운 기술 개발을 협력하고 인간 능력 향상의 가능성을 탐구할 수 있는 바이오해커를 위한 오픈소스 커뮤니티를 만드는 데 참여했죠. 팀의 연구는 논란의 여지가 많았지만 그의 실험은 트랜스휴머니즘과 인간 증강의 윤리적, 사회적 의미에 대한 중요한 토론을 촉발했습니다. 10. 클라우디아 미첼은 전직 미 육군 상사로 세계 최초의 여성 사이보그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2004년 오토바이 사고로 팔을 잃었고 2007년에는 여성 최초로 생체공학 팔을 장착했습니다. 팔은 표적 근육 신경 재생이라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신경에 의해 제어되며 절단된 팔다리에서 남은 신경의 의지를 제어하기 위해 방향을 바꿉니다. 이 기술은 피부 표면에 부착된 전극을 사용하여 근육의 움직임에 의해 생성되는 미세한 전기 전류를 감지하고 이를 생체공학적 팔을 제어하는 명령으로 변환합니다. 클라우디아의 생체공학 팔은 복잡한 잡기 동작과 섬세한 물체를 다루는 것과 같은 소근육 운동 기술을 포함하여 광범위한 동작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생체공학 팔 덕분에 독립성을 되찾고 이전에 하던 많은 활동을 재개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그녀의 특정 생체공학 팔이 현재까지 가장 발전된 팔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9. 마넬 뮤뇨스는 현실, 로봇, 돌고래의 경계를 허무는 스페인의 사이보그 아티스트입니다. 바르셀로나를 기반으로 활동하는 그는 기술과 인체의 교차점을 탐구하는 작업, 특히 소위 사이보그 유기체를 만드는 작업으로 유명하죠. 그의 작품에서 마넬은 이식된 기압 센서, 외부 안테나 및 기타 장치를 포함하여 감각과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다양한 기술을 활용합니다. 이를 통해 그는 새롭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세상을 인식하고 참여할 수 있죠. 그의 작업은 서로 다른 종 사이의 장벽을 허물고 새로운 형태의 정체성 구현을 탐구하는 방법으로 설명됩니다. 마넬은 수술을 통해 머리에 지느러미 두 개를 이식했는데 이는 사이보그 돌고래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받아들이는 방법이라고 설명합니다. 지느러미는 3D 프린팅 프로세스를 사용하여 만들어졌으며 인간과 돌고래의 해부학적 구조가 융합된 것을 나타냅니다. 또한 자신의 정체성을 표현하고 인간으로서의 한계를 뛰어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8.
2001년 제시 설리번은 세계 최초의 사이보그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는 고압 선공으로 일하던 미국인 전기기술자였는데 감전을 일으켜 두 팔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제시는 2005년에 획기적인 뇌 제어 의술을 받은 최초의 사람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로봇 팔을 사용하여 그는 젓가락을 사용하고 신발끈을 묶고 심지어 아들과 함께 공을 던지는 것과 같이 이전에는 불가능했던 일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의수는 그의 생각에 의해 조정되었고 그 생각은 그의 가슴 근육에 이식된 전극에 의해 포착되었습니다. 그의 근육에서 생성된 전기 신호는 그의 팔에 이식된 컴퓨터 칩으로 전송되어 이 신호를 해석하고 의족을 활성화할 수 있었습니다. 제시의 경우 한때 팔에 연결되어 있던 신경을 가슴 근육에 이식하는 신경근육 이식 수술을 받았습니다. 7. 휴대폰이나 나침반 없이 사막에서 길을 잃었다면 스콧 코엔이라는 남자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스콧은 노스센스라는 감각 장치 개발에 참여한 것으로 명성을 얻었죠. 노스센스는 신체에 착용하는 이식형 장치로 자북의 반응, 진동하여 착용자에게 방향 감각을 제공합니다. 스콧은 현대 해적 배우 역할을 위해 연구하는 동안 노스센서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그는 지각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고 인체에 새로운 감각을 추가하는 아이디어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스콧과 그의 비즈니스 파트너는 2015년에 첫 번째 노스센스를 이식했으며 2016년부터 이 장치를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 노스센스는 가슴 피부에 이식된 동전 크기의 작은 장치로 자력계를 사용하여 자북을 감지하고 이에 따라 진동하여 사용자에게 신체적 방향 감각을 제공합니다. 이 장치는 스마트폰 앱과 페어링할 수도 있어 사용자가 움직임을 추적하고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6. 웨어러블 컴퓨터 기술의 아버지인 스티브 만 교수를 만나보십시오. 스티브는 웨어러블 컴퓨터 기술, 증강현실 및 사이보그 기술 분야의 연구로 유명한 캐나다의 발명가, 엔지니어 및 교수입니다. 그는 가장 초기에 가장 획기적인 발명품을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스티브는 토론토 대학교의 교수로 재직 중이며 전기 및 컴퓨터 공학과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는 아이탭 디지털 안경과 포빌 디스플레이를 포함한 그의 작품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탭은 카메라, 디스플레이, 제어 유닛이 하나로 통합된 웨어러블 기기이며 포빌 디스플레이는 사용자의 눈동자 움직임에 따라 위치를 조정하는 웨어러블 스크린입니다. 웨어러블 컴퓨터 기술에 대한 연구 외에도 스티브는 증강현실에 대한 연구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정상 눈 중 하나를 디지털 카메라로 대체할 수 있는 아이보그를 비롯한 다양한 AR 기반 장치를 개발했습니다. 5.
나이젤 에클랜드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로봇 보철 사용자 중 한 명으로 국제적인 주목을 받은 주목할 만한 인물입니다. 나이젤은 산업재해로 불행히도 오른쪽 팔뚝을 잃었지만 이 좌절이 그를 정의하도록 내버려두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잃어버린 팔다리를 다시 사용하기 위해 최첨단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인간과 기계 사이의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생체공학 기술을 사용하는 선구자가 되었죠. 나이젤의 어정은 실제 인간 손의 움직임과 기능을 모방하도록 설계된 최첨단 생체공학 팔인 비바이오닉 3와 함께 일하게 되었습니다. 이 생체공학 팔은 나이젤의 근육 신호에 의해 제어되고 물체를 잡으며 악수하고 심지어 인상적인 손재주로 키보드 타이핑하는 등 다양하고 정확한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비바이오닉 3를 통해 나이젤은 보철 분야에서 로봇 공학의 놀라운 잠재력을 보여주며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그는 결단력과 첨단 기술로 팔다리를 잃은 사람들도 독립을 되찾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었습니다. 나이젤은 개인적인 업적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공식 석상에서 자신의 이야기와 경험을 공유하여 생체공학 기술의 가능성에 대한 인식을 확산하고 유사한 문제에 직면한 다른 사람들이 혁신과 현대의학 발전을 수용하도록 격려했습니다. 4. 에이미 멀린스는 운동선수, 배우, 연설가, 장애인 옹호자이며 인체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 보철과 로봇공학을 사용하는 선구자입니다. 에이미는 어린 시절부터 양쪽 다리가 없는 선천적 질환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항상 꿈을 간직했고 그 무엇도 그녀를 막지 못하게 했습니다. 로봇 공학에 대한 그녀의 가장 놀라운 공헌 중 하나는 2014년 영화 더 영 원스에서 로봇 척추를 가진 캐릭터를 연기하는 것입니다. 이 영화는 엇갈린 평가를 받았지만 에이미의 캐릭터 묘사는 진정성과 장애인의 경험에 대한 감수성으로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녀는 의족 분야에서 획기적인 작업으로 유명하며 다양한 디자이너 및 엔지니어와 협력하여 첨단 기술을 통합한 다양한 의족을 개발했습니다. 그녀는 다양한 TED 컨퍼런스에서 보철에 대한 자신의 경험과 사회에서 더 큰 수용의 필요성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3. 조니는 의족 및 로봇공학 분야의 저명한 인물이며 고급 모듈식 의족을 사용하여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2008년 병으로 팔을 잃었고 이를 계기로 연구 대상자가 되고자 하는 관심과 동기가 생겼습니다. 2018년 조니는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모듈식 의족을 집으로 가져간 최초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MPL 의족은 자연사지의 움직임을 정확하게 모방하도록 설계되었으며 사고 제어 및 근육 신호를 포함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여 제어할 수 있습니다. MPL의 도움으로 그는 악기 연주를 포함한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2022년 조니는 MPL 의족을 사용하여 기타로 어메이징 그레이스라는 노래를 연주했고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 공연은 소셜미디어에서 입소문을 탄 비디오에 담겨 첨단 보철 기술의 가능성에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
제이슨 반즈는 전기사고로 팔을 잃은 후 큰 장애물을 극복한 미국 드러머입니다. 그 이후로 제이슨은 유명한 음악가이자 보철 기술의 옹호자가 되었죠. 드럼 연주에 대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고 그는 한 팔로 연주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지만 원하는 수준에서 계속 연주하려면 의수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2013년 그는 조지아 공대 음악기술센터의 교수인 길 와인버그와 팀을 이뤄 드럼을 칠 수 있는 의수를 만들었습니다. 의족은 제이슨의 근육 움직임을 해석하고 이를 기계적 움직임으로 변환하는 알고리즘으로 구동됩니다. 이것은 사람의 팔보다 더 빠르고 반응성이 뛰어나도록 설계되어 제이슨이 놀라운 속도와 따라하기 어려운 정밀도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로봇 팔로 음악을 만드는 것이 얼마나 멋진가요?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1. 피터 스콧 모건 박사는 세계 최초의 인간 사이보그로 칭송받은 영국의 로봇 공학자이자 컴퓨터 과학자입니다. 2017년 그는 운동신경 질환인 ALS를 진단받았습니다. 피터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는 대신 첨단 기술로 질병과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엔지니어 및 연구원팀과 협력하여 ALS의 한계를 극복하고 신체 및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고급 보철, 인공지능 및 기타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러한 발전의 결과로 그는 기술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불가능했을 놀라운 방식으로 세상과 소통하고 움직이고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2020년 채널4는 피터 인간 사이보그라는 제목의 그의 여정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방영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피터의 인생 이야기와 사이보그로 변신하는 과정을 담은 것으로 그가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준 첨단 의족, AI 및 기타 기술을 강조했습니다. 옹호자로서 피터의 노력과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기술을 기꺼이 수용하려는 그의 태도는 획기적이고 고무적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는 2022년 6월 15일에 세상을 떠났지만 생체공학 및 사이보그 기술 분야의 선구자로서 그가 남긴 유산은 계속해서 전 세계 과학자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사이보그가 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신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동영상이 마음에 들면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만든 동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에서 동영상을 클릭하거나 채널을 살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